우리 선영이가 삼천삼이라고 민경이는 삼천팔이라더라. 그거 밥 먹을 적에 못 먹도록 하고 막 그 그랬다 이가 그래 한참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도 못 자고.
에, 오늘은 우리 동네 아, 지금 말랐지만은 갈대를 배경으로 해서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아, 윤석열 대통령님께 권고, 아, 인사가 만사다, 산전, 수전, 공중전, 발탁 기준, 뭐 이런 썸네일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오 년 단임 기간에 이 년 반을 이제 전반기라 하고, 어, 남은 이 년 반을 후반기라고 했을 때, 에, 전반기가 조금 지난 연후에 아, 윤석열 대통령은 과감한, 정말로 이십일 세기에 전 세계가 놀랄 정도로 아, 국가 비상계엄령 선포를 했습니다. 예, 물론 우리 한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민들도 어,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십일 세기에 국가 비상계엄령 선포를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해놓고 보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전반기에는 아, 이분이 이 살아왔던 곳이 에, 바로 그 저 검찰 생활이었기 때문에 에, 검찰에서 인연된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윤석열 정부 어, 일기 내각을 꾸릴 수밖에 없었던 사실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정치 전문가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모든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인사가 만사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검사 생활을 이십여 년 이상 했기 때문에 아름아름이라고 하는 검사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주를 이루게 되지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도 그때 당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음, 측에 가까이 가까운 그런 노선을 걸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얼마나 참 부족한 당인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 자체 내에서 소위 그 대통령 후보를 내지 못하니까, 에, 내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 이천, 이천십구 년이죠? 아, 이천십구 년. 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날, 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박근혜 정부 때 국정원 그거 조사를 해가지고, 에, 거기에서 그 이영렬이랄지, 에, 앞에서 조금 이렇게 이제 소위 쉽게 말하면은 마사지를 하려고 했었는데, 거기에 불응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그때 당시, 에, 중앙, 아, 그때 이제 그 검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박영수 그 특검에 와가지고 그걸 이제 조사를 하면서 사람 앞에 충성하지 않는다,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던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각 전반기에 사람을 알 수 없잖아요. 어, 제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될 무렵에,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삼월 팔일 날 제가 방송을 하면서, 에, 현재, 에, 재판관들은, 에, 법리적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지 정치적, 정무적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내가 목 놓아 호소를 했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 박근혜 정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이용호 서기석이었고, 김창준이는 이명박이가 했었고, 그러니까 세 사람 정도 있었으니까 여덟 명 가운데 세 사람이 반대하면은, 아, 이, 저, 박근혜 대통령은 막 기각이 이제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촛불이 광화문을 휩쓸고 하니까, 에? 광화문을 휩쓸고 하니까 엊그제 뭐 최병묵 대표는 방송을 하는데 뭐 육 대 이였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른 데서 얘기한 거에 의하면은 육, 아, 저 오 대 삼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도. 그래가지고 다섯 명이 세 사람을 설득을 해가지고, 에, 팔 대 영으로 이렇게 이제 그, 저, 그 판결을 내렸는데, 에, 그랬는데 이번에도 보면은 지난번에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사 대 사로 어, 그 이제 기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오늘 아침에 이제 최병묵 씨가 방송하는 거를 잠깐 들었습니다. 오늘도 방송을 하기 위해서 방송 다섯 개를 제가 들었습니다. 이영풍 방송도 듣고, 이정훈 씨도 듣고, 전한길 씨도 듣고, 예, 그 다음에 그라운드 씨 것도 듣고, 그 다음에 최수영 씨도 듣고, 아, 그 다음에 성창훈 씨가 한 방송도 듣고, 그러니까 일곱 개를 아침에 들었네요. 듣고서 제가 이제 판단을 해보니까 특히 그 최병묵 대표가 이제 분석을 하는 것을 보면은 최병묵 대표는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굉장히 이제 공정한 입장에서, 자기 입장에서는 공정하게 이제 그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 때처럼 사 대 사가 되면은 에, 바로 이렇게 헌재에서 결정을 할 것인데, 에, 지금 현재 오 대 삼 정도로 이렇게 기각적으로 기울어 있다고 이렇게 최병묵 대표는 현 상황, 법리 상황을 내다보면서 분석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 뭐 팔 대 영으로 이렇게 이제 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했는데, 갑자기 지금 현재 뭐 마흔여 기를 최상목이가 빨리 임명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오 대 삼이면 육 대 삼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흔여 기를 집어넣으려고 민주당에서는 생쇼를 하고, 또 민주당에서는 무슨 한미 의원 동맹을 맺고, 또 미국 앞에 뭐 트럼프 대통령 앞에 충성맹세를 한다고 뭐 야단 지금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전반기에서는 이제 사람을 그, 아, 아까 제가 그 방송 해드리려고 하는 거, 박근혜 정부 때 그때 이제 팔 대 영으로 되는 것을 보고, 아, 제가 불현듯 이제 그 생각이 떠올라서 을지로 삼가에서 내려가지고 제가 이제 글을 작성했습니다. 그때 작성한 글이 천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한 길 마음속은 모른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했던 서기석, 이용호, 김창준, 예, 이런 사람들이 반대를 하면은 기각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그 헌재 소식을 들으면서 어, 기각될 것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아, 인용이 이제 돼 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근데 오늘 아침 이제 최병묵 대표는 오 대 삼으로, 그러니까 최병묵 대표의 이야기에 의하면은 사 대 사가 되면은 빨리 발표를 할 것인데 오 대 삼이다 보니까 한석이 부족하다. 사 대 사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에? 그 마흔여 개를 넣, 넣더라도 오 대 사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 마흔여 개를 집어넣으려고 저런 이제 야단 법석을 떨고 있다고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는 전한길 대표가 이제 그 강승규 국민의힘 의원이 이희범 대표하고 이제 그 국회에서 국민저항권 세미나를 열었는데 한 삼십칠 분 정도, 그러니까 회의가 끝나고 마지막에 나와서 한 삼십칠 분 정도 어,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포효를 통하는, 사자후 포효를 통하는, 오늘 아침에 이정훈 티비는 옆에 바로 앉아가지고 직찰이라고 해가지고 그 내용을 찍어서 이제 방송하는 것을 한 삼십 분 정도 제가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러니까 일기 내각 때는 사람을 알지 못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을 썼는데, 그러니까 일기 내각 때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이가 지금 법무부 장관을 할 입장이 아닌데, 예를 들면은 문재인이가 그 김명수 춘천지검장 할 적에, 그러니까 대법원장은 대법관을 했던 사람을 대법원장을 시켜야 된다는 룰이 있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가 김명수를 데려다가 이렇게 지 쫄딱으로 써가지고 이 나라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흔들어 놨잖아요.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자기하고 형님 동생 하면서 그 김건희 여사가 해외 여행을 나가면은 뭐 양말이나 넥타이를 사면은 윤석열 대통령 것만 사는 게 아니라 한동훈 것도 이렇게 사왔다고. 형님, 동생, 형수, 형님 이렇게 하면서 이십여 년을 지내왔기 때문에 법무장관 자리에 입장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같은 법조 생활을 했어도 그 한길 사람 마음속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길 물속은 아는데 한길 사람 마음속은 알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제가 어떤 그 장을 했을 때, 장을 했을 때 어떤 문제를 놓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제 의견에 동조하는 사람이 세 사람이고 반대하는 사람이 열여덟 사람이에요. 스물한 사람 가운데서. 야, 그래서 조직에 있어서는 내 사람이 없어서는 도저히 일을 할 수 없는구나, 이런 거를 제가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일기에서 그 사람들을 모르니까 뭐 이 사람 저 사람, 그러니까 한동훈을 법무장관하고 그 다음에 한동훈이 동기 이원석이를 보니까 그 검찰총장 시키고, 그 다음에 이진우를 저기 어, 대통령실 법률특보를 시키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천길 물속은 아는데 사람 한 길 마음속을 모르니까 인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던 거죠. 그래서 저는 수없이 한동훈이가 법무장관을 할 때부터서 민혁당 사건이랄지 제주 사삼 사건이랄지 그 다음에 여순 사건에 그 쉽게 말하면 반란군에 가담된 자들을 재심을 해서 풀어주고 보상금을 주고 할 때부터 아, 얘는 조금 이상한 아이구나. 저는 그래서 그때부터 눈여겨봤던 것입니다. 역시나 아를까? 에? 혹시나가 역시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십 년 동안 어, 형님 동생 했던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을 꽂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원석이하고 어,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하나도 하질 못하고, 예. 그리고 김명수가 들어와서 인사 그 저기 저기 저 지검장을 뽑는데 그 이제 판사들이 뽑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조희대가 들어와서 이제 그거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주, 서울중앙지검장의 김정중이라고 하는 아이는 나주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 출신에 가까운 아이들이죠. 호남 아이들이 우리법 연구에 많이 이제 가담이 돼 있고, 어쩌다가 가뭄에 콩나듯이 한두 사람이 정직한 판사 생활을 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일기에서는 아무 일도 하지 못한 겁니다. 처음에 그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태원 사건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윤석열 그 정부를 낙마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예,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북의 지령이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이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일기에서는 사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써서 일을 하지 못했고, 또 선관위가 지금 현재 미국의 그 유에스에이아이디하고 연계돼 가지고 인천 송도에 있는 에이앱이라고, 예, 에이앱이라고 하는 곳하고 연결 엠오유를 체결을 해가지고 선거를 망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말이죠. 우리나라가 모든 면에서 지금 십 위권 안에 들어있는데 세계 앞에 망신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 삼 국가 아, 비상계엄령 선포를 했을 때는 세계도 이해를 못하고 전부 놀랬습니다. 그러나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진정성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수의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일을 할 수 없도록, 예? 윤석열 대통령실에 자기네들의 쉽게 말하면은 빨대를 꽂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전부 체크해 왔던 것처럼 박근혜 정부 때에도 빨대를 박지원이가 몇 사람 꽂았잖아요. 내가 이름은 참 공개하기 어렵습니다만은 몇 사람 빨대를 꽂아서 그 청와대 내에 움직임을 손바닥 보듯이 놀, 놀면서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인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금 십이 삼 국가 비상사태를 통해서 이제 완전히 이 반국가 세력 그리고 사람들이 드러났죠. 오늘도 이영풍 기자가 이제 앞으로 책을 하나 만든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탄핵 반대 집회에 나온 사람, 나오지 않은 사람, 이거를 이제 책자로 만들어서 아, 이제 완전히 정치인으로서 이 땅에 발을 딛지 못하게 만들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예, 전한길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어, 백 퍼센트 직무에 복귀하실 것으로 이렇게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유추를 하는 것입니다. 복귀된다고 하는 것보다도 복귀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서 오늘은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실에 복귀하시면은 이기 내각 참모들은, 참모들은 인사가 만사라고 그랬기 때문에, 예? 인사가 만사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번, 어, 이번 저수지 물을 빼서 본인과 오만 잡동사니 반국가 세력 빌붙어 있는 기회주의자들이 많았던 것을 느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그런 모든 것을 정리하시고 여기에서 진정으로 보신 각 분야마다 산전, 수전, 공중전을 겪은 적임자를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이기 정부를 잘 꾸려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저 태극 에프엠은 일기 때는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었다고 하는 한동훈이가 등 뒤에 칼을 꽂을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믿는 나무에, 우리 한국 속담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믿는 나무에 도끼, 아니요, 어? 믿는 곳에 발등 뜯긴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한동훈이를 얼마나 믿었으면은 법무장관을 시켰겠습니까? 그런데 등 뒤에 칼을 꽂아 지 정치를 한 것입니다. 여기에 빌붙어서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이 얼간이들, 이제 이번에 완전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에 복귀하셔서 대통령실로 다시 돌아오신다면은 인사가 만사라고 했기 때문에 이기 내각에서는 정말로 따지지 말고 청렴 결백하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겪은 사람을 적세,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서 이기를 훌륭하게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저 태극 에프엠은 오늘 방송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일곱 개 정도를 보고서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답을 적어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 태극 에프엠은 윤석열 대통령께 권고드립니다. 인사가 만사다. 윤석열 대통령 이기 내각에서는 산전, 수전, 공중전 겪은 사람을 적재적소에 맡겨서 이기 윤석열 정부의 이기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스키는 말은 안.
시청자 여러분, 내용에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갈대밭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보내드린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